Three, two, one.
<clears throat> 자, 우리 팀이 일곱 시 저고요. 아홉 시 프로토스, 세 시 저그. 상대팀이 프로토스, 테란, 프로토스, 푸푸테, 푸푸저. 아, 빨간색이 홈팀입니다. 파란색이 어웨이고. 아, 정찰을 했죠. 아, probe가 같은 데 정찰 가죠. 우리 팀 따라옵니다. 이러면 안됩니다. 다른 데를 가야지. 미니맵을 전혀 안 보고 있어요. <laughs> 자, 테란은 마린 두 개 나왔고, 자, 상대팀이 두, 두 명 다 zealot만 뽑습니다. 포지도 없는데 들어가서 흔들었으면은 좋았는데 아홉 시가 흔들리죠. 자, 프로토스 나오고 그냥 마린 놔두 에스씨브이 죽여주고, 자, 여기서 놀고 있어요. 자, 도망갑니다. 싸움에서 zealot만 뽑고 있습니다. zealot만, 딴 거 없어요. 여기도 zealot만 가스 깨고 dragoon 준비하고 있고, 테란은 메카 vulture를 뽑았어요. 음, 입구에서 아홉 시 입구에서 다 모이고 있죠. 자, zealot 희생양 가서 죽었습니다. 같이 싸우자는데 안 싸우고 뒤로 빠졌었죠. 자, 밀립니다. 이럴 때는 입구에 병력이 많으니까 안에서 방어를 해야겠죠. 자, vulture 지어놓고 우리 팀은 히드라 이제 나왔, 나왔죠. 자, 프로토스 돌아서 가는데 바라바는 걸 먼저 깨고 있네요. 견제 들어갈까 봐서. 계속 병력 옵니다. help는 계속 가는데 중간에 다 잘려먹죠. 자, 마인을 다 박아놨고 dragoon 나왔어요. 탱크 나오고 있고, 에스씨브이 견제를 대비해서 터렛 박나보죠. 여기다 command center를 짓네. 자, 넥서스 두 개 바로 하겠죠. 자, 여기서 센을 나와줘야지 되죠. 고고 센. 자, 탱크 나오자마자 다 죽었고, 자, dragoon zealot 한두 개 나오는데 여기서 싸우죠. 센터에서.
자, 센 싸움, 센터 싸움에서 우리가 이겼습니다. 테란이 병력이 없어요. 테란 들어가도 끝나는데 탱크가 많을 줄 알고 열한 시를 갔죠. 열한 시 이제 포지를 찍고 있는데 바로 밀리죠. 자, 물량 열한 시로 집중. 자, 가고 있죠. 자, 탱크 입구 방어하고 있어요. 열한 시 갔어, 한 시 갔어도 밀릴 수 있었는데, 자, dragoon 뽑죠. 여기는. 자, 여기는 밀렸죠. 열한 시는 다 밀렸고, 중간에서 좀 잘라주고, 자, 히드라 끝내주고, 탱크, 탱크 나, 다 나옵니다. help하러. Dragoon도 help, help하기 바쁩니다. 다크가 나왔어요. 상대팀. 여기는 끝났다고 봐야겠죠. 파란색 천구백삼십팔 원. 돈은 있네. 이거 빈집을 가야죠. 이렇게 이렇게 빈집 가니까 아무것도 없이 막 죽죠. 탱크가 여기 다 있어서. 지금은 무탈, 무탈 한 부대 있고, 위팀 케이케이제이, 케이케이제이 병력이 없어요. 다크가 나왔죠. 슥싹 슥싹 슥싹. 터렛이 여기 있으니까 뚫리겠죠. 입구 뚫렸습니다. 아, 견제를 갔는데 실패. 못 내렸어요. 터져버렸어요. 자, 러커로 이제 끝났고, 입구에 나오고, 자, 테란 견제 가죠. 이 팀은 물량 나오고 있고, 물량 나오고 있어요. 어, 견제 들어갑니다. 팅팅팅 지징 지징. 자, 올 당했죠. 자, 우리 팀 무탈 무탈 공격합니다. 자, 아홉 시 한 시 정면으로 뚫고 무탈 한 부대 넥서스 깨러 갑니다. 무탈 한 부대 넥서스 깨러 가죠. 자, 정면도 거의 뚫어가고 help 오네요. zealot 좀 가고, 자, 견제 준비하죠. 이 친구는 견제 견제. 자, 다 깨졌고 입구도 뚫렸고 나가버렸죠. 여기서 견제 올 당했습니다.
올 당하고 바로 나가버립니다. 끝. 자, 자, 이렇게 병력이 나왔었고, 물량 터졌고, 여기는 올 당했지만은 돈이 사천 원 있죠. 아홉 시는 천 원, 어, 만 원이나 있네요. <laughs>